해보겠습니다. 자, 슈퍼조선님 데빌 슈퍼조선님이시고요. 자, 나우니스님 복수전입니다. 휴먼으로 타워크로스에서 5시 나우니스님입니다. 사실 실력차가 뭐 난다고 했을 때 가장 이기기 좋은 건 뭐냐면 러셀런트예요. 러셀런트가 아주 큰 변수를 만들 수 있는 좋은 영웅입니다. 자, 굉장히 빠른 워캠 전진해서 짓고 있고요. 슈조님은 항상 빠른 전진을 하는데 이번에 좀 과하게 빠르지도 않아요. 예, 과하게 전진한 것도 아닙니다. 이쪽에 많이 하십니다. 나중에 이쪽에 이제 수많은 워캠이 지어질 거예요. 자, 나우니스님은 일단 자, 봐야겠네요. 지켜봐야겠네요. 다음 테크가 어떻게 될, 다음 빌드가 어떻게 될지. 일단 one barrack이에요. 자, one barrack 후에 뭘 할지가 중요한데 어떻게 하실까요? 자, 일단은 two warrior까지 찍혔고요. 자, 쉘터. 이러면서 이제 로리아나 가시거든요. 슈퍼조선님은 이러면서 로리아나인데, 자, two barrack. Two barrack입니다. 근데 애초에 two barrack을 준비하신 거라면, 보고 맞춘 게 아니라 애초에 two barrack을 하신 거라면 뭐 의미가 없는 빌드는 아니에요. 저는 8, 11을 추천해요. Two barrack을 하실 거라면. 그런데 지금은 선barrack을 빠르게 하셔서 빠르게 오는 오크파이터의 견제에서 조금 자유롭겠다 하셔서 빠른 barrack을 하신 것 같아요. 왜냐하면 8, 11이 워리어 최적화는 더 많이 돼도 이 빠른 barrack을 하면 워리어가 더 빨리 나오니까요. 뭐 견제를 하던 뭐 빠르게 오는 오크파이터를 막던 할 때 이 빠른 barrack이 괜찮을 수 있죠. 그래도 일단 two barrack입니다. 뭐 큰 차이는 없어요.
자, shelter 올라가고요. 로리아나 Corrupt도 올라가고요. 로리아나는 이제 찍힐 거예요. 그러면서 동시 멀티 하시는 슈조님의 스타일인데, 자, training ground. 자, 보죠. 조금 더 당겼으면 어떨까 하는 아쉬움이 좀 있는데 지켜보죠. 사실 가지고 있는 유닛에 비해서는 자원을 되게 많이 쓴 거예요. Two barrack, training ground, blacksmith는 어디 한 곳에도 되게, warrior 잃는 거 안 좋고요. 당연히 어디 한 곳에서 집중을 못하고 있다는 뜻이기도 하거든요. 자, two barrack은 난 warrior 많이 뽑을 거야. 자, training ground는 나 러셀런트 tech 올릴 거야. 그리고 blacksmith 난 업그레이드도 할 거야. 자, 자원 없이 본진 자원만으로 너무 많은 걸 올렸어요. 자, barrack이 안 돌아가죠. 업그레이드도 안 찍히죠. 자, 러셀런트가 찍혔는데, 자, 공업 찍었네요. 되게 하나에 집중된 플레이는 아니에요. 이게 하나에 집중된 플레이가 아니면 후반 운영이나 이런 운영적인 부분에선 좋을 수 있어도 한 타이밍 하는 러쉬나 이런 거의 위력은 떨어집니다. 그러면서 슈조님은 동시 멀티시고요. 그리고 로리아나가 이미 다 나왔어요. 자, 얼마나 슈조님은 낭비가 없냐면요. 보시면 알아요. 자, 빠른 워캠에서 쉬지 않고 오크파이터를 찍었어요. 자, 1워캠이지만 4워캠을 했기 때문에 오크파이터 수가 안 부족해요. 커프는 유닛 나오는 속도가 빠릅니다. 그래서 빨리 진 이 워캠 때문에 오크파이터 수는 충분히 있고요. 그리고 원 워캠이었기 때문에 바로 Corrupt를 올렸어요. 다른 낭비 없이. 그리고 바로 로리아나를 찍습니다. 로리아나가 이미 나와 있어요. 자, 로리아나가 나왔는데 오크파이터 수가 그 전에 부족했냐? 아니에요. 안 부족해요. 그러니까 슈조님은 굉장히 낭비 없는 플레이로 로리아나를 뽑아내신 거죠. 부족함 없는 오크파이터 수로 인해. 하지만 반면에 나우니스님은 one barrack을 올렸고 추가로 two barrack, training ground, blacksmith 이러면서 사실 조금 낭비가 있어요. 이 러쉬가 강력하지 않는 이유는 뭐냐? 이미 로리아나가 나와 있습니다. 별로 강력하지 않아요. 하지만 로리아나가 나왔지 변수는 있어요. 자, 지금 지상병력 없거든요. 지금 타워 급해요. 그래도 이 병력이 도달합니다. 자, 로리아나 multi-shot.
Cleric이 도착해야죠. 자, 지금 금방 빠지죠. 자, 러셀런트 피가 이렇게 빨리 빠져요. 자, 타워 완성됐고요. 자, 이게 굉장히 강력한 타이밍이에요, 휴먼에게. 슈조님의 최적화가 좋기 때문에 이미 멀티 늘어나고요. 멀티 돌아가고요. 자, 커프는 유닛 나오는 속도가 빠르다는 건 일꾼 나오는 속도도 빨라요. 그래서 멀티가 금방 돌아갑니다. 이 멀티를 동시다발적인 멀티가 금방 손해가 아닌 이득으로 변할 수 있어요. 슈조님 일꾼 안 쉬시거든요. 자, 이 타이밍에 이 러셀런트 피가 빠지면서 러쉬를 멈출 수밖에 없는 휴먼인데 이 타이밍에 사실 아무것도 못했습니다. 아무것도 못했어요. 자, 일꾼은 안 쉬고 잘 나오고 있고요. 동시 멀티는 잘 돌아갑니다. 그런데 휴먼이 테크가 늦어요. 이러면 미래가 없는 거예요. 너무 아쉽죠. 그러니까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이 그 러쉬가 막힘으로 인해서 휴먼은 테크도 없고요. 다수 barrack이 있는 것도 아니고요. 업그레이드가 이제 1, 1업 되는데 데빌은 보시면 업그레이드가 안 밀려요. 업그레이드가 더 빠르죠. 자, 지금 이 타이밍에 이제 워캠 수가 늘어나죠. 멀티는 잘 돌아가죠. 테크가 그렇다고 해서 휴먼이 빠르지 않기 때문에 위기가 별로 없어요. 자, 이러면 굉장히 휴먼이 힘듭니다. 휴먼이 할 수 있는 건 단 하나, 버티기예요. 자원 먹으면서 어떻게든 멀티 하나 더 가져가고 방어 건물 지으면서 영웅 가고 셀링 가면서 버티기를 해야 되는데 그 틈에 슈조님은 전멀티, 전맵을 먹고 있고요. 일꾼 부족함이 없이 붙이고 있고요. 슈조님에게 있는 단 하나의 약점, 테크가 느리다는 약점이 별로 의미가 없습니다. 왜냐? 휴먼에게 테크적인 타이밍이 별로 없거든요. 자, 이 타이밍 한 타이밍 더 잡고 올라가는데 보죠. 자, 러셀런트 어디 있나요? 러셀런트가 놀면 안 되는데요. 자, 러셀런트 없으면 이 멀티는 쉽지 않습니다. 병력 자체가 많은 건 아니에요. 자, 일꾼 나오고요. 자, 굉장히 자, 멀티에 가는 일꾼들 무시. 그런데 다크엘프가 02업된 다크엘프가 있습니다. 자, 로리아나 강력하고요. 자, 러셀런트는 어딨나요? 러셀런트가 제가 놓쳤나요 혹시? 자, 러셀런트가 안 보이는데, 자, 이게 슈퍼조선님의 필승 게임 양상이죠. 이렇게 러쉬를 실패하는 순간 휴먼 힘이 쭉 빠져요. 예. 데빌의 멀티를 견제할 수 있는 수단이 없거든요. 이미 생산 기반은 다 늘어났고요, 슈퍼조선님의. 자, 이러면서 동시에 멀티를 하고 있기 때문에 뭐 unholy 포탈 3, 4개도 가능하고요. 자, 철 위주로 채취하고 있네요, 슈퍼조선님이. 자, 전진해서 스파이더 타워. 자, 러셀이 안 보여요. 자, 러셀이 안 보입니다. 자, 마이크로님 오셨네요. 자, 이 게임 후에 한번 마이크로님하고 같이 게임 중계해볼게요. 참 암울한 휴먼. 할 거는 버티기밖에 없어요. 자, 버티는데 필수는 뭐냐? 테크예요. 테크로 버텨야 됩니다, 휴먼은. 결국 최종 테크를 기다리는 게 휴먼이고 문나이트를 기다리는 게 휴먼이거든요. 이 멀티 지키면서 버텨봐야 하는데 버틸 시간을 슈조님이 안 주시네요. 자, 슈조님이 옛날하고 달라요. 자, 병력이 모이면 이제 타이밍 러쉬, 타이밍에 좋은 타이밍 러쉬를 하십니다. 3-3업이 찍혔고요. 자, 이 러쉬를 막기가 힘들겠네요. 업그레이드 차이가 많이 나요. 자, 셀린이 미리 나가서 때려야죠. 자, 셀린이 미리 나가서 병력이 때리는 게 아니라 셀린이 미리 때려야 돼요. 자, 슈조님 전멀티신데, 자, 슈조님이 이제 일꾼 때문에 인구수가 다 차는 현상이 또 벌어질 것 같아요. 일꾼 너무 많거든요. 자, 굉장히 일꾼이 많아요. 자, 10명 시청하고 계시는데, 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자, 오우거. 자, 오우거는 여기서 못 뽑아요. 자, 오우거 뽑으면 여기 사이에 다 막힙니다. 자, 뚜껑 눌렀고요. 자, 아직 발러도 없어요. 자, 이 오크파이터를 아처가 못 죽입니다. 업그레이드 잘 된 오크파이터거든요. 자, 자, 슈주님 병력이 없죠? 병력이 너무 없는데, 자, 일꾼 때문에 병력이 너무 없는 것 같아요. 자, 이 병력이 다예요. 슈주님 갖고 있는 병력. 그런데도 일꾼을 쉬지 않는 슈퍼조선님. 자, 일꾼 이렇게 많이 놀고 있죠. Courtyard 이제 올라갑니다. 뚜껑업이 되는 순간 이 오크파이터는 이제 감당이 안 될 것 같아요. 자, 로리아나도 너무 풀피로 건재하고요. 순간적인 딜은 로리아나가 가장 좋습니다. 서브 영웅 중에 순간적인 딜만 생각하면요. 자, 슈퍼조선님 spore plant네요. 자, 7개 spore plant. 자, 이 타이밍이 나오는 이유는 뭐냐면 일꾼이 많아서 그래요. 자, 인구수가 일꾼이기 때문에 지금 병력이 이렇게 나올 수 있는 겁니다. 자, 뱀파이어 박쥐러시까지 하실 것 같아요. 로리아나는 너무 잘 크고 있고요. 전 나우니스님이 좀 게임량 많이 늘리시고, 자, 뚜껑업 다 됐습니다. 아까 확인했습니다. 자, 진규님. 자, 뚜껑업은 이미 됐고요. 아, 맘모스 뚜껑업이요? 자, 못 봤어요. 맘모스 뚜껑업을. 됐네요. 자, 맘모스가 뚜껑업이 있나요? 저 맘모스 뚜껑업이라고 못 봤는데, 자, 전 맘모스 뚜껑을 모릅니다. 맘모스 찍어볼게요. 뚜껑업이 된 건가요? 제가 잘 몰라서. 자, 이런 짓, 자, 아머 12네요. 와, 아머가 12예요. 자, 이 맘모스 안 죽을 것 같은데요? 자, 어떻게 아머가 12나 되죠? 와.
전 있는지 몰랐어요, 저는. 야. 자, 이거 셀린도 순식간에 죽습니다. 맘모스가 셀린 굉장히 잘 잡거든요. 자, 맘모스 뚜껑업에 오크파이터 뚜껑업. 자, 굉장히 강력하네요. 자, 뚜껑업 오크파이터 아머가 15인데 그에 못지 않아요. 와, 아머가 12예요. 자, 박쥐까지 나오겠네요. <laughs> 보이십니까? 전 이런 거 처음 봐요. 처음 봅니다. 사영웅 동시생산. 깔끔하게 동시생산하고 계시네요. 네. 자, 슈퍼플랜트에서 맘모스 뚜껑업 기능이 있다고. 왜 유용할 것 같은데 이 업그레이드가 안 쓰였냐면요, 맘모스가 안 쓰였기 때문입니다. 맘모스를 쓸 일이 없으니까요. 자, 안 죽어요. 맘모스 안 터집니다. 자, 하나 터졌네요. 자, 벌룬으로 태웠다 내렸다는 굉장히 좋아요. 이거 셀린이 1대1 질 것 같은데요, 맘모스한테. 자, 사영웅이 나옵니다. 자, 이게 뭔가요? 동시 사영웅이라니. 일꾼 다 죽였고요. 다 죽었고요. 자, 큐리안이 나오는데, 자, 일꾼 때문에 유닛을 못 찍을 것 같아요. 일꾼 수 때문에. 자, 맘모스의 폭사. 이 오맘모스를 일단 못 막을 것 같아요, 휴먼이. 큐리안도 금방 죽습니다. 이 에그에 따라가면 금방 죽어요. 박쥐 러쉬. 본진은 박쥐 러쉬고요. 사영웅이 이제 나오고요. 자, 리코코 먼저 나왔네요. 자, GG. 슈퍼조선님이 승리하셨습니다. 자원차가 많이 나네요. 자원차가 3배가 남네요.